나는 별명이 참 많습니다. 어떤 이는 나를 미래를 위한 희망이라 하고, 어떤 이는 나를 생명의 원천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나를 소중히 아껴주고 지켜주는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도 마음껏 푸르를 수 있는 내 이름은 숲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산림청 항공대로 출발하여 대한민국의 산림재해가 없어지는 그날을 향해 정진해온 산림항공본부는 전국 열한 개 산림항공관리소를 둔 국내 최고의 헬기 운영기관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대한민국의 지리적 중심지인 강원도 원주로 본부를 이전하면서 더욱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디엠지 산림항공관리소 신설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을 바탕으로 에스 육십사, 케이에이 삼십이, 에이에스 삼오공, 벨 이공육, 수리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국민의 생명과 건강한 숲을 지키는 산림항공본부. 국민에게 사랑받는 숲지킴이가 되겠습니다. 늘 푸르고 평화롭기만 할 것 같은 아름다운 숲. 그러나 때때로 숲은 무서운 두 얼굴을 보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고성, 이천 년 동해안, 이천오 년 양양, 이천십일 년 울진, 이천십칠 년 강릉, 이천십팔 년 삼척, 이천십구 년 고성, 속초, 강릉 옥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안동 산불. 이러한 대형 산불 진화 현장에는 늘 산림항공본부가 함께했습니다. 또한 매년 소나무 재선충병과 밤나무 항공방제로 건강한 숲과 농가소득 안전에 기여하고 있으며 빈번하게 발생하는 산악구조 업무에도 신속하고 안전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생태복원, 등산로 정비 등의 항공자재 운송과 국가재난 시 긴급복구와 구호활동에 힘쓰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온 산림항공본부. 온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숲이 늘 푸르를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든 앞장서 달려가겠습니다. 국민의 행복한 삶을 보장하기 위해 건강한 숲을 지키는 숲지킴이에게 안전은 최우선의 가치입니다. 산림항공본부는 헬기 시뮬레이터 교육과 해상생환훈련으로 조종사 비상상황 대처 능력을 향상하고 보다 나은 산림항공 안전문화를 확립하였습니다. 또한 산불과 산림병해충 매찰 등 다양한 산림산업 지원에 드론 교육팀을 신설하여 산림무인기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 최초로 안전운행 정보 시스템 체계를 구축하여 항공기 실시간 위치 추적 및 관제가 가능하게 되었으며, 항공기 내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비행운항 품질 보증 체계를 강화하였습니다. 골든타임제 구축으로 전국 어디든 신속히 헬기가 출동하여 산불 진화와 산악인명 구조가 가능하게 되어 국가항공중추기관으로서 선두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신속한 대응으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안전 시스템은 국민의 행복과 건강한 숲을 지키기 위한 산림항공본부의 약속입니다. 푸르른 숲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산림항공본부는 항공정비기술 분야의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국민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오십 년간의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토교통부 정비조직 인증 취득과 국가기관으로는 처음으로 국제표준 인증을 획득하였고, 이후 항공 전문 분야 국제표준 인증으로 국내 헬기 안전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력으로 최상의 안전을 책임지는 산림항공본부. 끊임없는 항공기 정비 역량 강화로 국내 최고의 헬기 운영기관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가까이 있을 땐 잘 알지 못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조금 멀리 떨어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산림항공본부가 국민의 생명과 푸른 숲을 지켜나갑니다. 산림항공본부.